10년 뒤에도 지금 하시는 일 과연 그대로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035년 우리 직업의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예측한 아주 중요한 보고서를 같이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정말 거대한 변화와 기회가 우리 앞에 놓여 있거든요. 지금 우리 직업 세계는요, 말 그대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거대한 폭풍의 눈 한가운데에 있어요. 그럼 도대체 이 엄청난 폭풍을 만들어내는 세 가지 힘은 뭘까요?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인공지능, 바로 AI 혁명이죠. AI가 이제 단순한 도구가 아니잖아요. 우리의 동료가 되고 있어요. 간단하게 이메일 써주는 건 기본이고, 이제는 복잡한 데이터 분석에 창의적인 아이디어까지 내놓으면서 우리가 일하는 방식 자체를 그 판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 힘은요, 바로 인구 구조의 변화입니다. 이게 정말 심각한데 2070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절반이 65세 이상이 된대요. 초고령 사회로 들어가는 거죠. 이건 단순히 일할 사람이 줄어든다는 뜻이 아니에요. 동시에 돌봄이나 의료 서비스처럼 사람의 손길이 꼭 필요한 분야에 대한 수요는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는 강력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힘, 바로 기후 위기에 맞서는 저탄소 경제로의 전환입니다. 우리가 에너지를 만드는 방식, 쓰는 제품, 이 모든 게 지금 바뀌고 있잖아요. 당연히 신재생 에너지 전문가 같은 녹색 일자리는 앞으로 더 중요해질 거고요. 반대로 기존의 화석연료 산업은 뭐 어쩔 수 없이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럼 이 세 가지 거대한 힘이 만나서 우리 직업 세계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보고서가 예측하는 2035년 노동시장, 정말 딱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바로 대격변입니다. 이게 그냥 몇몇 직업이 없어지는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사회 전체가 격개별, 마치 땅이 흔들리는 것 같은 거대한 지각 변동인 거죠. 수백만 명, 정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자신의 커리어를 완전히 새로 짜야 하는 그야말로 대규모 직업 전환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패턴이 보이지 않나요? 한쪽에서는 보건복지나 소프트웨어 개발처럼 사람의 세심한 손길이나 아주 높은 수준의 기술력이 필요한 직업들은 수요가 늘어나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자동화로 쉽게 대체될 수 있는 단순 사무직이나 제조업 조립 같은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고 있죠. 명확한 흐름이 보입니다. 결국 미래 성장의 핵심 키워드는 딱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바로 사람과 기술이에요. 이 데이터를 보면 보건, 전문기술, 교육 분야가 가장 크게 성장할 거라고 하잖아요. 이 분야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네, 바로 깊이 있는 전문 지식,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랬다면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아니, 이걸 기회로 삼으려면 도대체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보고서는 바로 여기서 우리의 생각 자체를 완전히 바꿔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제는요, 어떤 직업을 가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전부라는 겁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생산성 J커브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AI를 막 도입하면서 겪는 이 혼란스러운 시기 있죠. 이게 바로 J 모양 곡선의 가장 바닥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적응기만 잘 버티고 필요한 기술을 착실히 쌓는다면 곧 엄청난 생산성 폭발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이기도 한 거죠. 바로 이 문장이 핵심을 꿰뚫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술은 계속 바뀌잖아요. 이런 세상에서 특정 기술 하나만 믿고 갈 순 없겠죠. 오히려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학습 능력, 다른 사람과 힘을 합치는 협업 능력 같은 이런 인간 고유의 소프트 스킬이야말로 여러분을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인재로 만들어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표를 보면 미래의 인재상이 더 명확하게 그려집니다. 분석적 사고나 AI 활용 능력 같은 건 중요도가 매우 증가하죠. 반면에 단순 반복 작업이나 육체적인 능력은 가치가 점점 떨어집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미래는 시키는 대로 그냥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을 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고서는 미래에 꼭 필요한 역량을 이렇게 7가지 핵심 그룹, 일종의 필수 skill toolkit으로 정리하고 있어요. 읽기, 쓰기 같은 아주 기본적인 기술부터 시작해서 문제 해결, 분석, 소통 능력까지 다 포함되죠. 이 모든 기술을 바탕으로 특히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효과적으로 협력하는 능력, 이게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해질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쯤 되면 좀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싶으시죠? 다행히 이 보고서는 문제만 던져놓고 끝나지 않습니다. 국가와 개인이 뭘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행동 계획, 일종의 청사진을 딱 제시하고 있거든요. 국가 차원에서는 크게 이 3단계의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첫째, 기술의 표준을 만들어서 다 같이 알아볼 수 있게 하고요. 둘째, 쇠퇴하는 산업에서 성장하는 산업으로 사람들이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는 다리를 놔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배우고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에 걸쳐서 계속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거죠. 이게 그냥 듣기 좋은 말이 아니고요. 실제로 노동시장의 낭비를 줄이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로드맵인 셈입니다.
이 모든 전략을 관통하는 핵심 아이디어는 바로 이거예요. 저 사람은 은행원이야. 이렇게 직업 이름으로 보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은 고객 응대를 잘하고 데이터 분석 능력이 뛰어나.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가진 개별 과업 능력, 즉 기술에 집중하자는 겁니다. 직업이라는 껍데기가 아니라 그 안에 든 진짜 알맹이에 집중하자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나는, 바로 여러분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내 커리어와 내 기술에 대한 주도권을 남에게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되찾아오는 겁니다. 왜 그렇게 주도권을 쥐어야 하냐고요? 왜 서둘러야 하냐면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 44%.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지금 여러분이 회사에서 인정받는 핵심 능력 있죠? 그 능력의 거의 절반이 앞으로 불과 몇 년 안에 쓸모 없어지거나 완전히 새로운 기술로 대체될 수 있다는 정말 충격적인 경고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첫째, 내가 가진 기술이 뭔지 냉정하게 점검해야 하고요. 둘째, AI를 내 일자리를 뺏는 경쟁자가 아니라 내 능력을 키워주는 파트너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 평생 배운다는 자세로 계속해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서야겠죠. 마지막으로 나는 무슨 직무를 했어가 아니라 나는 이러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어 라는 관점으로 커리어를 봐야 합니다. 미래는 그냥 기다리는 사람에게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직접 만들어가는 사람의 것이 될 겁니다.
결국 일의 미래는 어디에 정해져 있는 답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죠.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맡으시겠습니까? 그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